안녕하세요. 에너지엔터입니다. 지금부터 아프리카 원숭이들이 북극으로 이사가요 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수는 백이십 쪽입니다. 이 책의 내용은 음, 원숭이는 살, 자기가 살던 아프리카가 지겨워져서 이제 북극으로 떠나게 되고, 펭귄은 자기가 살던 북극이 지겨워져서 아프리카로 이사를 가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서로서로 거기를 체험해보는 거야 라고 해주고 끝났는데요. 네, 그리고 원숭이들은 그곳에서 투어를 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곳은 원숭이들에게 너무나도 추웠습니다. 먼저 남극과 북극은 두 개로 나뉘는데요. 남극과 북극 두 개 다 춥지만 어, 남극에는 사는 동물들과 북극에 사는 동물들이 좀 더 있지만 북극이 좀 더 춥다고 합니다. 남극에는 고래, 펭귄, 그리고 여기 물, 물돌고래라고 그러던가요? 걔랑 그리고 바다 사자가 있고요. 요, 북극에는 물범, 그리고 사람들도 있고 수, 무스도 있고, 그리고 돌고래와 북극곰, 이걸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에스키모가 그런 사람들이 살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펭귄은 아프리카로 갔을 때 더워가지고 맨날 부채질하고 있고 냉장고 속에 있고 막 그랬는데요. 그리고 원숭이들은 이제 이글루에만 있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거기 기후가 변하면은 그 나라의 음식도 달라지게 되는데요. 거기에서 생산이 되는 것으로다가 음식을 하는데 추우면은 생산이 안 되는 것도 있겠죠. 그리고 더워도 생산이 안 되는 것이 있겠죠. 그러니까 기후가 달라지면 음식도 변하고, 그리고 기후가 변하면은 지구도 위험해질 수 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인상 깊었던 것은 첫 번째, 이 펭귄과 원숭이가 집을 바꿔 이사한 것이고요. 느낀 것은 첫 번째, 생활이 둘 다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둘째, 음식이 바, 거기 기후에 따라 바뀐다니까 신기합니다. 느낀 것, 아니, 궁금한 것은 첫 번째, 어, 북극에 있는 친구들, 지금 여기에 남극이, 아, 남, 네. 여기가 지금 북극으로 이사를 왔잖아요. 만약에 북극에 있는 친구들이 아프리카로 간다면 어떤 일이 펼쳐질지 궁금합니다. 적용하고 싶은 것은 첫 번째, 어, 원, 여기 세계, 우린, 대, 지구의 기후에 대해서 알아봐야겠습니다. 책 소개하기는 여러분, 여러분도 아프리카 원숭이들이 북극으로 이사를 가요를 읽어보세요. 그러면은 아프리카에 있는 원숭이와 이제 원숭이와 펭귄이 길을 엇갈리면서 기후에 대해서 알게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